이벤트를 한다 하거든? 이벤트를 하는데 이쪽 위에 이거 갈 거야, 오늘. 오늘 이거 가야 돼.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아, 그치? 6억인데 왜 거지지? 아, 여긴 좀 오바야, 아니야. 여기 들어가면 나 죽어. 바로 갑시다. 예. 태비공. 똑똑똑, 태비공. 태비공. 매차로 데려다 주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
1,000만 원이요, 1,000만 원.
1,000만 원이요?
네. 아, 100만 원인데? 어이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서비스로 1,000만 원 더 드릴게요. 예.
아, 네네네. 어, 뭐야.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가세요. 예.
이거 1억인데요?
아, 괜찮아요. 가요, 가요. 서비스예요.
아, 네네네.
자, 가자, 가자. 오늘도 일하러 가는 진홍단. 오! 운전만큼은, 저 지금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어요. 찡긋. 이러면 관종 같지 않아? 괜찮나? 에라, 모르겠다. 여기 와서 누가 괴롭힐 일 있어? 괴롭히면 바로 그냥 시즌 3야. 문을 열어라. 딴따라따딴딴. 아! 나 이거 어딘지 모르니까 좀 표시를 해줘야 돼요. 정비공, 정비공. 이쪽 안에, 이쪽 안에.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아, 예, 예. 맞습니다.
네네. 제가 누군지 아세요?
누구세요?
아, 아니에요. 돈 얼마예요?
아, 주고 싶은 만큼 주세요.
주신 만큼 달라고요?
원하는 만큼.
원하는 만큼이요?
네네.
네, 수고하세요.
음, 예, 예.
약간 그런 단어 안 됩니다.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욕설이랑 패드립, 그 다음에 뭐 색드립 그런 거 안 돼요. 예. 근데 그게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. 아, 알았어요. 제가 자신 거 드릴게요. 예. 알았어요. 예. 자, 됐죠?
아, 네, 네네네.
네네. 수고하세요.
네.
지금 트위치에서 방송 중이에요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그럴까? 야, 얘 뭐야? 얘 스토커야? 뭐야?
님.
네네네.
네네.
왜요, 왜요?
네, 팔로우 했어요.
아, 그 님이에요?
아, 그럼요.
내 차에서 태어나잖아요. 내 차 갑시다.
잘 가요.
내 차 갑시다, 내 차.
몇 차요? 갑자기요?
네, 내 차 갑시다.
아예 살 가시지 왜요?
아, 내 차 가요, 내 차.
왜 갑자기 몇 차요?
어차피 님도 나랑 똑같은 데에서 스폰되는 거에 주차해요? 안 그래요? 매차. 매차 합시다, 매차 합시다, 매차 합시다, 매차 합시다, 매차, 매차.
아! 따라라라라따. 안녕히 계세요.
Run.
따라다라단 딴 따라다라 딴 딴. 어? 아까 저 택시분 아닌가요? 예. 아우디 R8. 야야야야야야야, 저작권. 야, 저 무슨 일 났나봐. 구경하자. 구경하자.
요.
네.
I am Groot.
고유번호 불러주세요.
884요?
어?
조용히 조용히.
이거 하고 있을 때는 정대님 차 타지 마세요. 진행 중이잖아 지금. 공무원이 말하는데 어? 감히.
누구세요? 짭새라는 분.
공무원이라 있는데요.
누구세요?
누구냐?
저기 아는 분 두 분 있어요. 근데 인성이 너무 글러먹었어요.
홍다님, 홍다님,
예, 예.
트위치 방송하고 계시죠?
네네?
트위치 방송.
아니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.
어, 맞는데?
홍당 타봐.
저 보고 있는데요?
홍당.
아, 예, 저 아닌데요?
아, 맞는데?
아, 예, 저 아닙니다.
아, 맞는데요?
아, 예, 어떻게 여기 아는 분이 두 명이나 많나, 여기? 안녕하세요, 루피님. 네.
제 이름 어떻게 알았어요?
저, 그 사건 아시죠? 홍선민 친구.
음,
예, 근데 아직 안 잡혔나요?
야, 이 짭새야.
저기요, 루피님.
저,
루피님. 저, 그, 잡혔나요? 홍선민 친구?
아니요, 아니요, 그분 안 들어와요.
아, 안 들어요?
니조퍼라는 사람이 경찰 보고 짭새래요.
야, 서버 바꿨나봐. 홍선민 친구. 내가, 아, 제가 영상 있긴 하거든, 그거? 따라다라단딴, 따라다라. 우! 아우! 짜잔. 뭐야? 저기요, 내리세요. 아, 차 퍼졌다. 아, 차 퍼졌어.
내리세요.
입니다. 수고하십니다.
어이,
가만히 있으세요.
야!
오, 오, 무서워. 아, 무서워. 내 앞에서 총기를 사용하다니. 조용해. 조용하라고. 야, 아까 그 코리아 빨리 와. 아, 빨리 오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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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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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지금 저기 때문에 상황을 모를 거야. 빨리 고쳐서 빨리 나가야 돼. 태평호? 태평호? 이거 요건
이거 돈 주세요.
얼마예요?
네.
얼마 오늘
그 양심껏 주세요.
양식것이요? 아까 전에도 양식것 줬는데. 자, 양식것 드릴게요. 자, 수고하세요.
딴따란. 넌 안 할 거야! 경찰 아저씨, 저 스턴트 했어요. 근데 저 모르겠죠? 예. 오. 어이, 뭐, 사망했는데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따라다라.
윈도우를 종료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아, 몇 번 퍼지는 거야. 아, 뭐야. 태피공?
아유, 안녕하세요.
네네네. 이거 좀 고쳐주세요.
아, 제가 뉴비라서
아,
이거 차 고쳐주면 돼요?
네네. 얼마 주면 돼요?
어? 수리도구가 부족하다는데, 저?
뭐라고요?
<laughs> 수리도구가 부족하.
일 제대로 안 하시네.
아, 저 지금 접속한 지 5분도 안 됐어요.
아, 5분도 안 됐어요?
아, 네.
아, 저 사람들 매체 가시네. 아, 뭐야? 아, 뭐야?